안녕하세요. 근본투자입니다. 비트코인은 현재 880K까지 올랐습니다. 밈코인의 대표주자 도지코인은 0.4불까지 올랐습니다. 하루에 40% 가까이 오르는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. 이제 시작인 거죠. 자, 논리는 간단합니다. 베이비도지코인은 도지코인의 후행주자입니다. 지표 자체가 후행이라고 말씀주고 있어요. 두 그래프, 도지와 베이비도지를 겹쳐보겠습니다. 이 정도면 통계학에서 말하는 correlation이 거의 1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항상 따라다니고 있죠. 차트만 겹쳤을 뿐입니다. 제가 따로 만진 부분도 없습니다. 여기서 같이 따라갈까요? 아니면 안 갈까요? 이건 무조건 따라가는 겁니다. 주식시장에서도 보통 대장주들 한번 오르고 나면 나머지 2등, 3등, 그리고 관련주까지 오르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. 2차전지 활황 때 셀메이커만 올랐나요? 아니죠. 전해액하는 업체, 리튬염, 그리고 심지어 유통하는 업체까지 싹 다 오르는 원리와 같습니다. 밈코인의 대장이 가면 다음에는 베이비도지까지 주목받는다는 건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괴리를 먹기 위해서 MEXC에서 베이비도지 선물로 11배 레버리지 들어갔습니다. 이 괴리만 먹어도 현물에서 4배, 그리고 11배 레버리지 선물로 44배 그 이상까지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. 정말 쉬운 논리입니다. 잘 생각해보세요. 링크로 가입 후 선물 거래 시 1,300만원 상당 이벤트 있으니 참여하시고요. 국내 코인 거래소 이용 중이신 분들은 MEXC에서 저렴한 수수료로 레버리지 선물 거래 가능합니다. 영상 더보기란 주소로 가입 시 50% 할인된 거래 수수료로 금액을 2배에서 125배까지 늘려서 거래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근본투자였습니다.